맛있는 거. <laughs> 자, 이제 대망의 짐 싸기. 짜란. 바지를, 요가복을 우리가 요가 맨날 할 거니까.
아, 맞다. 요가복. 까먹고 있었다. 아주 까먹고. 네. 빠진 거 있나 확인해 보세요.
예.
때문에.
아,
아, 그거, 그거 챙기세요.
깜짝이야. <laughs> 뭔데, 뭔데?
만에 어디 가긴 했는가 보다, 내가. 이걸 챙겨서 안.
내가 보기에 이게 전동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어, 전동보다.
한번 꺼내서 보여주세요.
피피엘이에요?
<laughs> 보여주세요.
아, 부끄러운데?
<laughs>
짠. 자, 이렇게. 여기다가 물을 채.
오, 좋아요. 어.
얘는 위생상 이렇게 딱.
이렇게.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이거 제주 갈 때 항상 가져가는 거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비행기 갈 때 타고 가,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비행기 안에서 응가 안 해.
확실해?
아이씨.
<laughs>
물티슈로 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거기 물 받기 힘들다고.
I am.
아니. 호두 뺏고 이렇게 점검해볼까요?
자, 이제 우리 이제 짐 다 쌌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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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갈 거고, 우리 엄마는 요거 하나밖에 없어?
음.
자, 이제 우리는 치앙마이를 갑니다.
네.
치앙마이, 치앙마이 출발.
출발.
<laughs> 브리핑을 해볼까?
응, 오늘 브리핑.
봐봐, 이제 오늘 브리핑은 그래서 우리 엄마가 좀 일찍 일찍 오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삼십 분이나 일찍. 그랬다고 우리가, 우리가, 우리 다섯 시, 다섯 시 비행기인데 우리 몇 시, 우리가 몇 시에 비행, 공항에 도착하죠? 열 시 반, 열한 시 반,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에 도착, <laughs> 열두 시, 열두 시, 한 시도 안 돼서 도착을 하기 때문에 한 네 시간 일찍, 우리가 네 시간 일찍 이제 거기 공항에 갑니다.
공항 탐방하고 좋잖아. 뭐요? 그렇겠지.
<laughs>
그게 마음에 평화로운데. 공항 가서 맛있는 거.
공항 가서 이제 다시 켤게요. 즐겨, 그치?
응.
조미료의 맛. 음. 싶어?
밥 먹고 나면 뭐? 지금 짠 거 먹었잖아. 뭐가 땡길까?
어. 아, 단 게 땡겨?
그치?
어허. 단 게 땡겨서 도넛을 단 걸 먹잖아.
단단 먹으면 안 돼?
<laughs> 되지, 되지. 맛있는 거.
짠.
짠.
파이팅. 파이팅. 응.
맛있어?
완전 맛있어.
너무, 너무 맛있어?
완전 맛있어.
그러니까 맛있긴 하다. 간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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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달달한 거. 네.
Cheers. 예, 왔던 게 있으면 또 괜찮을 수도 있나 봐. 어. <gasps> 우리 치앙마이 도착했어. 자, 지금 치앙마이를 도착했고요. 자, 짐을 가지고 호텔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아, 이거는 푸그린 거라 그랬나?
치앙마이 왔습니다.
헐랄랄랄랄라.
헐랄랄랄랄. 오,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어, 시원해.
엄마, 어때 오늘 하루?
네. 기째 기째.
기째 기째.
치앙마이 텐션 올려.
<laughs> 내려가고 있는데.
텐션 내려갔어요. 역시 비행은 힘든 거예요. 허나 치앙마이 와서 기째 매질매질 어 매질매질.
비행이 힘들어. 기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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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째. 잘 거야?
네.
<laughs> 안 열려? 아. 치앙마이 첫날 아침이고요. 우리가 여덟 시에 일어나려고 알람 맞췄는데 여섯 시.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가려고 물 다 받아놨는데요. 요렇게. 어제 이거를 어제 이거를 붙이고 자려고 그랬는데 이 면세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우리 둘 다 까먹고 앉아서 지금 아침에 시간이 남아서 이거를 좀 붙일 거예요.
까먹고 안 잤다고?
탁!
되겠다. 언지 따라하기 놀이. 어, 이게 뭐야?
어때?
어쩐다 걔.
안 되는데.
응?
마스크 팩을 좀 이렇게 돌아다니면 내려가.
응.
브리핑 한번 때릴게요.
저희 이제 여덟 시 이십 분이고요. 평, 우리 생각했던 것보다 한 시간 빨리 나가보려고 하는데, 어, 그래, 사십 분 정도 빨리 <laughs> 나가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예약을 해놓은 와일드로즈 요가 스튜디오 그쪽으로 갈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서 한 이 분 거리에 치앙마이 게이트 마켓이 있다고 하는데 오전에도 오픈을 한다 그래가지고 일단 가서 거기도 한번 살짝 구경을 하고, 구경을 하고 나서 어차피 열 시 수업이라 가지고 한 십 분 전에 가야 오픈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까지 조금 놀다가 뭐 먹을 수 있으면 뭘 좀 살짝 먹고 그러다가 돌아, 어, 요가를 가고 갔다가 아마 조금 걸어 댕기다가 호텔로 오지 않을까. 물론 계획은 바뀔 수 있습니다. <laughs>
어찌?
야, 이렇게 요가 엄마 이거 어, 떨어졌다. 요가 이렇게 우리가 먹는 숙소. 어, 식당이네. 이렇게 아침이라서 바로 앞에 있네. 여기 딱 날씨 너무 좋은데 엄마? 맞네, 맞네, 맞네. 어, 맞아. 네, 여기 안이 지금 이제 올드타운이고 타페문. 저기 앞이 시장 같아. 지금 그 버스가 가린 곳. 나 저희 시장 도착했어요. 가볼까요? 그거 아니야? 음. 엄마 이게 그렇게 맛있대. 꼬치. 아, 이런 꼬치가 되게 맛있대. 일단은 꼬치는 가면서 먹을 수 있어. 다른 한번 이, 이게 맛있대 엄마. 우리 이거 하나 먹어보자. 십, 투,
맛있는 거.
짠, 짠.
짠. 닭고기인데?
음, 음.
맛있다.
맛있겠다.
Yes.
감사.
Excuse me, ma'am. You want the drink?
아, 또, 아, 코코.
코쿤캅 엄마.
ขอบคุณเจ้า ขอบคุณ ค่ะ
코쿤짜오, 코쿤캅.
코쿤카.
ค่ะ Thank you so much.
<laughs> Thank you.
Bye bye.
또 비싼 사우디카레.
우리가 하나 먹어볼까? 엄청 뜨거울 것 같아. 오, 이거 하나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이게 뜨거워. <laughs> 내가 엄마 너무 뜨거운 거 줬다. 생선.
어.
두리안.
어.
여기서 파는, 어, 여기 엄마 망고 sticky rice 있는데 이거 하나 먹을래?
오, 좋다, 좋다.
요거 하나 먹자 그래.
ขอบคุณค่ะ.
끝.
자, 봅시다.
여기 숟가락이 있고요.
응.
이거를 이런 거 같아.
어.
오, 있는 거.
시장 인심.
아, 맛있어. 괜찮아? 맛있어.
이렇게 따라다니는 게 너무 좋아.
<laughs> 여기는 진짜 동네다, 그치?
응. 아홉 시 삼십 분.
그러니까 한 십 분 정도 후에.
십 분 정도 돌아다니. 어떻게, 자, 하나, 둘.
아, 여기가 와일드 로즈잖아, 이렇게. 야생 장미.
아, 이름이 그래서
장미.
Welcome to Wild Rose Yoga.
여기 다 신발 벗고. 오, 드디어 와서 봤다. 드디어 왔어요.
Kim Min-ji, right?
Sure. Yeah, yeah, right, right, right.
And Kang Bo Yes.
Yeah, yeah, right, exactly. <laughs> 요가 너무 좋았어. 우리는 요가를 이제 마치고 여기로 갈 거야.
아하.
아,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제 요가를 마치고 국수를 먹으러 갈 겁니다. 여기로 해서 가자.
어?
어, 요가 느낌 어땠나요?
음, 일단 첫째, 하나도 말귀를 못 알아먹었어요.
어, 어, 어,
두 번째, relax 해서 좋았어요.
어, 어, 어.
삼, 빡세지 않아서 <laughs> 좋았어요.
<laughs>
내가 하는 게 참 강도가 세구나.
어, 그치? 그러니까 그렇다니까 엄마. 들어가자. 맛있는 곳. 이 국물 먹어봐.
괜찮아?
아, 좋아.
괜찮아?
한약 같아.
한참 맛있어요. 땅콩 듬뿍. 이거에다가 이 면을 한번.
응. 이게 무슨 튀긴 거라고?
음. 음. 약간 그냥 근처에 있으니까 먹자 이런 느낌이었지.
응.
아마 커피집이 더 가까웠으면 커피집 갔을 겸.
응.
호텔 근처에 바트커피 가서 이제 커피 한 잔 하려고 합니다. 한국 사람밖에 없어.
그럼.
우리 안에서 먹으면 자리 없을 것 같고 밖에서 먹을까?
아니, 자리 없어?
안에 자리 없는 것 같아. 일단은 에스프레소 두 개를 먼저 먹어보고 커피 맛이 너무 좋다 싶으면 이제 시그니처를 먹어볼 거예요. 신중하시네. Thank you. 에스프레소 for you. 어우, thank you.
오.
엄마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스페인
맛, 맛 한번 보세요. 나는 나중에 나올 거니까 엄마 먼저 먹어요. 알지? 맛있을 때 먹어야 되는 거.
그 맛이 날까? 피렌체에서 엄청 맛있게 먹었는데.
그러니까 엄마 이게 고급이잖아. 그냥 그런가 보다. 똥각. 맛이.
맛이 어디야? 괜찮이야?
응.
좋아.
응. 서울에서 먹은 거만큼은 괜찮아.
많이 먹어.
마, 만큼?
서울
당근. 짜란. 이게 더티. 음, 더티 커피 맛있는 거 먹어봐. 어때? 어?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많이 안 달고 첫 입은 살짝 단가 했는데 엄청 맛있다.
와. 음. 음.
보스 good.
진짜 맛있다. 음. 음.
엄청 맛있다.
와, 이거 진짜다. 엄마, 너무 맛있다.
음, 엄청 맛있다.
음. 될 것 같은데. 아, thank you. 아, 맛있겠다.
아,
맛있는 거. 커피 맛 나.
어. 그럼 저, 저어야 돼?
아니, 빨대로 먹어야 돼.
아, 빨대로?
빨대로 해서.
같이?
어느 게 더 맛있어?
시그니처.
아, 이건 그냥이야?
맛있어. 근데 시그니처 더 맛있어.
이건 부드럽고 얘는 쌉싸리한 진한 맛이.
응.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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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우리는 이게 좀 더 맛있는 거야.
얘는 완전 얘는 <laughs> 내일 또 와서.
It's good. <laughs> Thank you.
근데 진짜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이것만 우리끼리 하나씩 시키면 될 것 같아.
음. 다음에 오게 된다면. If we visit again tomorrow.
우리 여기 와야지. Tomorrow에 와야지. 우리 여기서 커피 한 잔 해야 될 것 같은데 내일 와가지고. 바트커피에 오면 요거를 먹어야 돼요. 이게 진짜 맛있어. 시그니 나 이거 진짜 달 줄 알았어.
나도.
나 이거 그냥 단 연유 같은 우리 그냥 베트남 커피 마실 줄 알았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진짜 이거는
음, 여기만 있는 건가?
이거 뭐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모르겠다. 진짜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어떻게 할까?
이것도
우리 내일 여기 또 올 것이다.
음, 난 그러면 이거 하나에 이거 해줄 수 있어?
<laughs> 당연하지. 아유.
고마워.
마리오 광고야?
근데 에스프레소는 꼭 먹고 그러는데.
어, 에스프레소는 꼭 먹고. 에스프레소랑 이거 괜찮지? 에스프레소랑 이거. 이것저것 다 합쳐서.
안 궁금한데요.
<laughs> 오케이. 우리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아마 맥주 한 잔 사서 숙소 들어갈 것이다. 오, 잘한다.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어이구, 잘한다.
오, 자, 아, 감사합니다.
짠. 음.
아우, 맛있다. 아, 아우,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음,
달아. 이렇게 먹은 거 오랜만이야. 한번 진짜?
음.
자, 이제 우리는 파란, 파란나, 파란나였나? 파란나라는 스파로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 두 시간짜리, 두 시간짜리 마사지.
그래요.
마침 호텔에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우리는 아까 조금 쉬고 이제 나와서 걸어가고 있어요. 자, 우리 잘 찾아왔어요.
고르라고?
어.
아, 이런 고르는 거 너무 힘든데.
짜란, welcome tea. 그래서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걸로. 어? 되나? 이거 모르겠다. 이거 향이 잘 안 나.
Okay ค่ะ Inside please. Ah, excuse me, keep your bag in the uh, we have locker inside.
오, 너무 이쁘다.
Ah, keep your bag in the locker.
아, 오케이. Yeah, there, there, inside. Here.
Inside.
아, 오케이. Alright.
Okay. ค่ะ
Good.
근데
너무 좋았어.
네.
맛있는 곳. 저희가 이제 마사지를 받고 나왔고요. 너무 좋아가지고 클럽 통해서 클럽 통해서 우리가 두 시간짜리를 <laughs> 더, 더 지금 결제를 하고 지금 내일 네 시에 다시 받, 내일 다섯 시, 다섯 시 예약으로 지금 해서 우리가 한 번 더 내일 받을 예정입니다.
내일 또 한대요. 내일 또 한대요. 다섯 시. 자본주의 다 만만세. 아,
오늘 뭐 하네 뭐 하지? 이 대체 무슨 상황이지? 아침에 열렸던 우리 여기 치앙마이 게이트 마켓 여기 안쪽은 지금 다, 다 닫혔네. 그치?
응.
맛있겠다.
짠짠.
짜란 짠.
짠짠 짠. 불맛이 있어서 더 맛있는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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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과일 주스 먹고 싶어?
지금 별로 안 땡겨.
응, 안 먹어. 응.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
어, 나도 좋아.
이거랑 저거 어때?
달걀 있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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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มาร้านคุณเล่น โอ้ยตาไม่ดีหนูดูค่ะได้หกสิบบาทหกสิบบาทค่ะ
<laughs>
สแกนนะ
통과했다. 야, 이거 엄청 편하긴 하다잉.
어, 그치.
어,
일단은 돈을 안 써도 되니까 막 거스름 받고 막 이럴 필요가 없어서 너무 좋고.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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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돈 안 받아줘서 너무 좋고.
이게 이름이 뭐랬지?
이거 지엘엔 그냥 타이 스캔 하- 스캔이라고 하면 다 알아먹더라고.
우리가 앱 깔고 했던 그거잖아.
아, 지엘 맞아 맞아.
지엘?
어, 지엘엔인데 나도 어떻게 부르는 게 정확한지 모르겠어.
지엘엔.
아, 맞네.
야, 미니 피자. 성견지명이 있네.
우리 오늘 상부.
야, 이거 다 쓰게 생겼어요. 야, 이거 일단은 이 야채는 왠지 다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맞아. 어, 네, 맥주. Good.
아, 따로.
레오. 그래, 이렇게 해서 같이 먹자. 하나 따고.
음.
아, 그럼 그걸
그니까 내가 그 냉장고에 놔둘 걸 하면서. 아주 행복했어요.
음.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우리 오늘 우리 오늘 굉장히 긴 하루를 보냈고, 야, 이걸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끼리 첫날 저희 회포를 한번 풀면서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아, 맛있다. 야, 한번 여기까지.
음, 음, 진짜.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음, 안녕.